여왕님, 들리시는지요?
내가 살아있어.
아슬아슬했습니다. 거대 괴수를 모셔왔으니 좀 쉬십시오. 회복하실 때까진 제가 군단을 맡겠습니다.
왜 나를 그냥 죽이고.
군단을 차지하지 않았냐고요? 아직 여왕님께 배울 게 많기 때문입니다.
그만. 여왕님께선 지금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. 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, 여왕님. 취소된 능력은 여왕님의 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짐만 구출해내면 다음은 너다, 맹스크. 이제 널 보호해줄 혼종은 없어.
군단은 한때 아몬의 도구였습니다. 그는 우리를 다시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.
아몬이 올 것에 대비해야 해. 일단 맹스크부터 처리하고.
당연하지요, 여왕님.
나루드는 죽었고 혼종 연구실도 파괴했으니 이젠 내 차례군. 아마도 나를 죽일 테지.
떠나고 싶다면 막지 않겠어.
하, 내가 어딜 가겠어. 반은 인간, 반은 저그, 나 같은 괴물이.
그 심정 이해해. 진심이야. 군단에 머물러. 그러면 길이 보일지도 몰라.
다른 건 몰라도 재미는 있겠군.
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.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.
이샤, 거대 괴수를 띄워 이곳을 떠난다.
케리건, 당신은 뭔가를 봤어. 나루드의 정신 속에서.
아몬을 봤어. 이 우주보다 오래되고 상상도 못하게 강한 존재. 그가 다시 살아났어.
그렇다면 아몬 역시 군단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.
우린 아몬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. 미리 대비해야겠지만 그 전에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.